알았어? 어, 어, 지지야, 알았지? 머리카락 입에 들어가면 안 돼. 여기 배 아야해요. 응? 여기서 뒤집게 하면 안 돼. 어? 목이 아파. 알았어?
응, 알았다고 대답하네.
어, 어.
<laughs> 아이고.
이쪽에서 더 예쁘네, 우리 너 얼굴이. 응?
응,
할머니 이쪽 오세요. <laughs> 아, 야.
응.
어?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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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 카메라 인식하면 안 되는데. 노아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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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네. 어? 어? 아이고, 내일 할머니 가는데 어떡하니, 노아야. 내일부터 또 심심할 텐데, 낮에는.
<laughs>
어? 엄마랑 둘이서 심심해서 어떡하니?
어휴, 쳐다본다.
어?
할머니, 할머니 간다는데 하니까.
울면은 안아줄 사람도 없어, 이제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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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머니 가지 마.
응? 울면 안 돼, 알았지? 어, 알았어?
응? 노아가 할머니 가지 말래. 어이구, 할머니 쳐다보네. 간다 하니까.
응?
응,
알았지? 어, 예, 그래.
응, 알았대. 응, 응.
어, 응? 예.
할머니하고,
빨리 커가지고 우리 비행기 타고 시애틀 가자. 응? 응?
<laughs> 아유, 알았대.
어? 알았지? 알았어?
엄마하고 잘 놀겠대.
알았어.
<laughs> 아이고, 엄마 걱정하지 말래.
어, <laughs> 그렇지. 어, 어. 내일 할머니 갈 때 울지 마. 알았지?
<laughs> 잘 텐데 뭐 새벽에 가는데.
알았어.
<laughs> 새벽 다섯 시에 출발이에요.
새벽에는 깨잖아, 요즘에. 어우, 어우 하면서. 요즘 새벽에는 어우, 어우.
공항에 일곱 시 비행기라. 응.
새벽에 다섯 시에 아빠랑 떠난대요.
할머니가 일곱 시 비행기 타고 갑니다.
아이고.
어이구, 그래.
어, 음.
어이구. 응. 우리 노아 그때 잘 거지? 할머니 갈 때. 응. 할머니가 노아 때문에 행복했어요. 십 일 동안. 어이구, 우리 애기 보면서 십 일 동안 재미있었어요. 영상 올리고, 뭐, 사진 찍고, 놀러 나가고. 노아야, 어이구, 할머니, 어, 할머니, 할머니 없어도 잘 지내고,
어떤데? 노아야. 여기서 뒤집으면 안 돼. 위험해요. 응?
우리 노아 쑥쑥 크고, 다음에 볼 때는 또 쑥쑥 크고.
울기 직전이야. 너무 딱 갖다 놓으면 또, 응?
음,
노아야. 어?
노아야.
하나, 둘, 셋! 요렇게 누워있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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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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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이구, 울으려고? 어. 어이구, 이제 안 왔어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여기 봐. 한 번 더 찍고.
아니, 아니야.
오이구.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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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어이구. 어, 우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할머니 가지마. <laughs> 어이구, 오늘 저녁이 마지막에 이제 머리는 막 많이 빠져가지고 듬성듬성하니. 어이구, 이뻐라. 우리 애기 이쁘지? 아이고, 기분이 좋아요. 그래. 아이고, 어이구, 그래, 그래, 그래. 어이구, 이제 아빠 올 시간 다 됐어요. 어?
얘기해봐. 계속 할머니가 계속 얘기해봐.
어, 이제 우리 노아 영상이었습니다.
할머니가 계속 얘기해봐.
감사합니다. 어.